소리 보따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혜원입니다. 오늘은 1월 2주차. 우리 친구들이 왜 이걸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말만 하면 웃어요. 방구, 똥, 막 이런 이야기들. 맞죠? 우리 유아 친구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하는 주제인데 오늘은 화장실에 대한 에티켓들, 똑똑똑 노크하는 거, 우리가 또 화장실에 갔을 때 챙겨봐야 될 것들, 이런 것들 음악으로 또 학습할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도입 부분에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화장실 이야기를 나눌 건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보면 이제 우리 아가들한테 말할 때 응가 마려워요, 아이고 뭐 쉬 마려워요, 뭐 우리 뭐 이런 애기 목소리를 우리가 교사들이 같이 흉내내잖아요. 그랬죠요? 맘마 줄까요? 뭐 이런 것들. <laughs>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아이들 유아 눈높이에서 함께 뭐 낯설지 않도록 이끌어주는 부분들은 굉장히 좋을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교사니까 좀 더 정확하고, 그렇죠? 아이들에게 그런 attitude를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이야기 나눠볼 때 선생님들께서 쉬 하는 아가들, 유아어가 있다면 정확한 말은 뭘까요? 오줌. <laughs> 맞죠? 자, 맘마, 이건 뭘까요? 밥. 그래서 우리가 유아어라는 뭐 그런 전제가 뭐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도 모르게 아이들을 만날 때 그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말로 막 바꾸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정확한 표준어로 한 번쯤 이야기해 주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응가에서 나오는 것들, 응가는 사실은 똥, 어른말로 하면 대변, 바른말로 하면 그쵸. 그리고 쉬, 오줌, 소변, 똥꼬, <laughs> 항문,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언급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정확하게 전달 주시는 것들을 도입 부분으로 가지고 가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돌쟁이 아가들을 놓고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유아 연령, 우리가 가르치는 친구들 연령이 뭐 6개월짜리 아가부터 초등학생까지 폭 넓지만 내가 이렇게 한번 좀 짚어줄 수 있는 연령에서는 여러분께서 도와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것들을 함께 도입으로 진행해 주시고, 화장실 에티켓이 있어요. 문을 벌컥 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죠? 똑똑똑 노크하죠. 그래서 그 노크하는 것들을 선생님 손에서 아이들이 똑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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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크하는 것들. 화장실에 화장지가 있나? 한번 살펴보는 거. 변기 뚜껑은 열렸나? 열려 있구나. 이런 다양한 화장실 에티켓을 한번 도입 부분에서 점검하고, 그리고 실제 음악으로 갈 건데요. 자, 화장실에 가려면 어떨 때 가죠? 쉬 마려울 때, 응가 마려울 때, 그쵸? 똥 마려울 때. 그래서 노래 가사에는 똥 마려워가 <laughs> 있어요. 그래서 나 똥 마려워라는 아주 재밌는 음악을 들으면서 함께 도전, 화장실 가는 거 도전하는 그런 송이에요. 음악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쉬쉬쉬쉬 나 쉬 마려워. 쉬 마려. 엉덩이를 흔들고 엉덩이를 흔들고 발을 동동 구르며 발을 동동 구르며 쉬를 참지 마세요 마세요.
음악 너무 재밌죠? 쉬 마려워, 똥 마려워. 나를 기다리는, 쉬를 기다리는 화장실. 그쵸? 똥을 기다리는 화장실. 다음에 또 올게. 화장실은 무섭지 않아. 혼자서도 잘 갈 수 있어. 이렇게 친숙한 분위기 만들어주는 우리 ice break song이었고요. 실제로 이제 음악 수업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는 똑똑똑 노크해 라는 음악을 가지고 리듬 패턴을 배울 건데요. 어떤 리듬이냐면 선생님 손에서 했던 거 똑똑똑 쉿 했던 리듬. 바로 4분음표가 3개 있는 거죠. 똑똑똑 그리고 쉿 쉼표. 우리가 음악에서는 이렇게 음가가 있는 이런 음표도 음악이지만 쉿 rest. 우리 음악에서 쉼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말할 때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음악에서 음표와 쉼표가 함께 쓰인다는 것. 쉬는 박자도 굉장히 음악에서는 중요한 약속이다. 똑똑똑 쉿, 똑똑똑 쉿. 이 리듬 패턴을 음악 속에서 함께 배우는 겁니다. 우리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리듬 카드들이 있다면 리듬 카드들을 손으로 포인트하면서 음악을 들어볼 수 있죠. 쉿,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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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자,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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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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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쉿. 이렇게 해서 그 리듬 카드, 이걸 저희가 이제 노크 카드라고 하는데 이 노크 카드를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노크하는 놀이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혹시 이 4분음표 3개와 쉼표가 하나 있는데 똑똑똑 쉿으로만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아요. 연령이 있다면 리듬을 다양하게 똑, 쉿, 똑똑 할 수도 있고요. 똑똑, 쉿, 똑 할 수도 있고요. 다양하게 리듬 패턴을 만들어서 음표와 쉼표를 어떻게 연주하는지 친구들과 경험할 수 있답니다. 물론 이것도 5세 정도 돼서 음표나 쉼표를 구분할 수 있는 이런 협응이 같이 되는 친구들과 해보시면 돼요. 클래스에서. 자, 이렇게 노크 카드를 가지고 하는 것들. 그리고 이 노크 카드를 연주할 때 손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무릎, 엉덩이, 손뼈, 다양한 신체를 활용해서 소리 내볼 수도 있겠죠. 손뼉 소리.
손등 소리, 손등 소리는 좀 더 얇고 높은 소리가 나요. 배를 두드리는 소리는 조금 더 두껍고 낮은 소리가 나요. 그래서 그런 소리를 내가 신체를 두드리면서 나는 소리에 대한 느낌들도 이야기 나눠보고 그것들을 섞어서 노크 소리 만들 수 있죠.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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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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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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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이런 것들 다양하게 몸으로도 만들어서 음악에 맞추어 연주해 볼 수 있어요. 바디 퍼커션으로. 자, 이렇게 해보았다면 이제 악기로도 연주해 볼 수 있겠죠. 뭐 악기 드럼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투톤 블럭 두 개의 소리를 낼 수 있는 악기로 연주하실 수도 있어요. 악기는 여러분 저희가 항상 웰컴 플랜을 적어드리는 악기는 이런 악기를 사용할 수 있답니다라고 대표 악기를 적어드리는 거니까 이 악기 없어서 이 수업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떤 악기든지 괜찮습니다. 단 학습 목표를 표현할 수 있는 거. 여기에서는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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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똑, 쉿, 똑, 똑 이런 다양한 노크 리듬을 만들어서 연주할 수 있는 악기면 다 사용 가능하다는 말씀. 쉿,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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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음악 조금 들어보면서 함께 연주하는 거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몸으로 한번 여러분들 악기 갖고 계시지 않다면 몸으로 소리 한번 내주세요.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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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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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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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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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어떻게 노크해요? 쉿, 쉿. 이렇게. 이렇게 해서 리듬 참여해 볼 수 있고 B파트에 지금 들리는 것처럼 그런 부분에서는 다른 주법으로 연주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다양한 악기로 화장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노크하는 것들을 리듬 패턴으로 만들어서 연주하는 게 오늘 똑똑똑 노크해 라는 수업 학습 주제예요. 자, 이렇게 노크하는 카드를 가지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방구, 뿡뿡뿡, 뿡뿡뿡 이런 리듬 패턴으로 말을 바꾸어서 소리 내보는 방법들도 있고요. 아이들과 함께 이 주제에 맞는, 그리고 뭐 물 내리는 소리, 쏴, 쏴, 쏴 뭐 이런 걸 해볼 수도 있을 테고, 아이들이 굉장히 생각이 무궁무진해요. 아마 방구, 똥, 뭐 오줌 이런 걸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주제라서 재밌는 말들 엄청 잘 지어낼 거예요. 그런 재밌는 말들을 가지고 리듬 패턴에 붙여서 함께 연주하는 것 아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성취감을 줄 수 있는 음악 활동이니까 꼭 같이 한번 해보시고요. 악기 잘 정리하고 오늘 퀴즈!
항문! 이거는 어떤 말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맨날 하는 말 중에 똥꼬, 그쵸? 우리 똥꼬를 우리 어른들이 하는 올바른 표현법으로는 항문이라고 해요. 오줌은 뭘까요? 쉬는 뭘까요? 오줌 바꿔서 해보고 오늘 배웠던 그런 유아어를 한번 어른말로 바꾸는 것들 같이 한번 해보시고, 그렇죠. 우리는 이제 형님이니까, 형님반 되었으니까 우리 올바른 표현을 해보자. 아간말 하지 말고 맘마 주세요 하지 말고 어떻게 할까요? 형아처럼 밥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올바른 표현으로 자꾸 할 수 있도록 이런 수업을 통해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악 수업이 꼭 단순히 악기를 연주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우리 아이들의 인성이라든지 다양한 생활 습관, 여러 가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좋은 토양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소명의식 가지고 수업하시면 조금 더 교사로서 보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감히 말씀을 드려보네요. 자, 오늘도 한번 좋은 수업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주 수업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월 2주차 워크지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 주에는 얼음말을 배워보고 노크하는 리듬을 익혀볼게요. 얼음말을 배워요. 아래의 아기말을 보고 알맞은 얼음말을 적어봐요. 쉬는 소변과 오줌으로, 똥꼬와 똥구멍은 항문, 응가는 대변이나 똥으로 말해봅시다. 노크를 해요. 화장실이나 공공장소에서 필요한 노크하는 리듬을 익혀볼게요. 똑똑똑 쉬고 똑똑똑 노크해요. 이번 주차에서는 얼음말을 배우고 공공장소에서 노크하는 리듬을 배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